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전략재미 꿀팁을 알려줄 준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이번에 8비트 보너스 라이프 스타파워가 굉장히 큰 너프를 먹었어요. 이제 부활을 하면 에모가 0인 상태로 나오거든요. 아주 그냥 바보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요즘 8비트가 정말 안 보여요. 제가 왜 안 쓰는지 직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쇼다운 들어왔고 이거 로보 형님 나오는 모드거든요. 그리고 이게 너프가 진짜 큽니다. 진짜 이따 보여드릴게요. 이게 부활을 해도 공격을 못하니까 그냥 인간 샌드백이거든요. 아, 인간이 아니고 이거 게임기 샌드백이라고 해야 되나? 로봇 샌드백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샌드백이에요 그냥. 그래서 죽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굳이 이 스타파워보다는 궁극기 범위 넓어지는 그 부스터 증폭 스타파워 있죠? 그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아, 잠시만. 이거 가까이서 상자 쏘면 안 맞는다니까. 이거 버그예요, 버그. 상자를 가까이서 맞추면은 이 데미지가 안 들어갑니다. 방금도 한 발 안 들어갔죠? 자, 지금 두 개 먹었으니까 두 개 정도면 나쁘지 않고, 지금 로봇 형님 떴긴 했는데, 아우 잠시만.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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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저리 가라. 야, 큰일 날 뻔했다. 야. 지금 로보 형님 밑에서 한 명 따라다니면서 지금 괴롭히고 있는 것 같은데. 어우야 잠시만. 야, 잠시만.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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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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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나 스타파워. 야, 이거 잠시만. 공격이 안돼. 공격이 안돼. 야씨, 이게 부활하고 나서 딱 한 번 공격할 수 있어요. 딱 한 번. 야, 이게 말이 되냐고. 이거 부활이 의미가 없어요. 부활을 해서 도망도 못 갑니다. 일단 이동 속도가 느려서 도망도 못 가는데 공격도 안 돼요. 그러니까 상대방 그냥 대기했다가 무적 풀리면은 그냥 싸우면 이기거든요. 난 한 발밖에 공격을 못해서. 자, 이거 잡아주고. 네, 방금 보셨죠? 이래서 이 보너스 라이프 스타파워를 요즘 사람들이 다 안 쓰는 겁니다. 이거 안 쓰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8비트도 안 쓰게 되는 거고. 아, 진짜 이게 애매해요. 애매한 정도가 아니고 완전히 망했습니다. 야, 잠시만. 오우, 야, 나 괴롭히지 마 제발. 로보 형님까지 오면 큰일 난다 이거. 아, 진짜 이거 보가 지금, 아, 이게 집착이 장난이 아니네. 야, 오지마 오지마. 양각 잡으려고 온다. 야, 제발 제발 미안해. 양각 잡으려고 온다. 야, 나 궁 있다. 어? 나 궁 위에서 싸우면은 큐브 한 두세 개 먹은 거랑 똑같거든? 야, 잠시만. 아, 야, 일로 나가면 방망이 지랄 텐데. 야, 버틴다 버틴다. 이렇게 된 이상 존버한다. 자, 존버하면서, 야, 살았어 살았어. 존버는 역시 승리한다.
존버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잠시만, 저리가 저리가 저리 가 제발. 한 방 맞으면 죽을 것 같은데. 나 방망이 한 방 맞으면. 나이스. 어디서 까불어. 잠시만. 아야야야, 이거 설마 나한테 오겠어? 자, 독가스 바깥으로, 독가스 바깥으로, 최대한 사거리로. 그렇지. 이렇게 되면 난 안 오지. 그렇지. 됐어 됐어. 9개 먹었는데 쫓기고 있죠 지금. 로사 쫓기고 있고. 야, 좀만 더 버티자. 됐어. 이거 가능성 있어. 가능성 있어. 가능성 있어. 그렇지. 빨리빨리 니타한테 가. 그렇지. 야, 이거 나 너무 많이 맞았는데? 아, 야, 아깝다. 좀만 더 버텼으면 됐는데.
자, 여러분들 아까도 보셨죠? 이 보너스 라이프 스타파워가 그래도 죽으면 끝나버리는 쇼다운 모드에선 조금 의미가 있는데 이거 다른 뭐 하이스트나 이런 데서는 아예 무쓸모가 됐어요. 야, 잠시만. 오야, 미안해. 일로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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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봐. 어디서 방망이 헛스윙 난 순간 너는 죽은 거야. 자, 좋았고 지금 3개 먹었어. 그러니까 이게 쇼다운 같은 경우는 생존이 워낙 중요하잖아요. 한 번 죽으면 끝나기 때문에 이 보너스 라이프 스타파워가 그나마 조금 쓸만한 것 같은데 하이스트나 다른 모드에서는 이 쓸모가 없어요. <laughs> 진짜 쓸모가 없습니다. 자, 조심해야 돼. 5개 먹었으면 이번 판 좋아. 느낌 좋았어. 이거 근데 탱커들이 왜 이렇게 많이 먹었냐? 엘프리모랑 불 왜 이렇게 많이 먹었지? 자, 엘프리모 그렇지. 뭐라 뭐라 뭐라. 여기 근접 brawler 여기서 약하거든요. 그렇지. 잘 가고 빠이염. 좋았어. 아, 잠시만 위험하다. 공 깔고. 자, 쫓기고 있죠? 야, 크로우. 아, 진짜 깔짝깔짝 거릴래? 어? 자, 저리 가 제발. 나 괴롭히지 말고 저리 가. 자, 5명 남았는데, 자, 일단 궁 주위에 일단 버티면서 지금 아까 형님한테 쫓기는 셸리. 아, 따라갈까? 이거 까마귀 때문에 괜히 거슬려가지고. 아, 너무 많이 시간 낭비했다 여기서. 내려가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자, 독가스 언제 오냐? 독가스 오면은 저 까마귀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쟤 어차피 내려올 수밖에 없어서. 네, 내가 내려갈게 그냥. 까마귀 포기하고. 자, 이 로보 형님 아까 일로 내려갔는데 어디 갔지? 애들 다 어디 숨었어? 애들이 보이질 않아. 다 어디 갔냐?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간다, 간다. 셸리 있고, 아, 제 로보 형님 잡았나 보다. 자, 지금 어디서 또 소환이 됐는데, 아, 야, 이거 위치가 안 좋은데? 이거 위치 안 좋다. 이거 빨리 왼쪽으로 빠져야겠다. 왼쪽으로 빠진 다음에, 그렇지, 이렇게 틈을 만들어야 돼. 이래야지 도망갈 수 있거든요. 저기 갇혔으면은 도망도 못 갔어. 오케이, 좋았어. 야, 각 왔다, 각 왔다, 각 왔다. 공 깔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잡아주고. 야, 이거 먹고 싶은데 잠시만. 아, 야, 제발. 야, 큐브에 눈 멀었다. 큰일 났다. <laughs> 야, 이거 큐브에 눈 멀어가지고. 아, 이거 로보 형님. 아, 야, 부활했는데 잠시만. 야, 부활이 있었어. 아, 공격이 안 돼, 공격이. 야, 씨, 이거 공격 있었으면은 저 로보 형님 잡았겠다. 아, 야, 이거 진짜 이거 느려 터져가지고 도망도 못 가고 소용이 없네. 아, 공격을 못하니까 공격하면 그냥 크로우한테 돌진하면 됐거든요. 아, 이거 스트레스 받네. 이게 왜 샌드백인지 여러분들도 이제 이해하시겠죠? 부활을 해도 무적이 딱 풀리는 순간에 딱 한 발 공격할 ammo밖에 없기 때문에, 아, 이래서 진짜. 근데 그 전에 너무 사기긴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너프하는 것보다 그 무적되는 시간을 좀 줄이거나 무적되는 시간 동안에는 공격을 못하게 하면은, 아, 그렇게 패치했으면 훨씬 더 좋았지 않았을까 하거든요. 그러니까 무적일 때는 나도 공격을 못하는 거야. 그래서 딱 무적이 풀리는 순간에 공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줘야지.
얘 이렇게 되면 누가 이거 스타파워 쓰나? 이거 안 쓰죠. 자, 이거 형님 일로와. 오케이, 좋았어. 내꺼다, 내꺼. 야, 이거 이동 속도가 느리다 보니까 한 대 맞네. <laughs> 자, 두 방 남았죠? 오케이, 잡았어. 좋았어. 야, 이거 5개 먹었고. 자, 스타파워도 있겠다. 큐브도 5개 먹었겠다. 지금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10명 남았어. 왜 한 명도 안 죽었니? 시간이 이렇게 지났는데 한 명도 안 죽은 거 실화니? 이거 8비트 자체가, 야, 잠시만. 오케이, 잡을 수 있을 것 같다. 아, 까비. 이 8비트, 형님 나왔다. 잠시만. 8비트 자체가 너프 먹은 거는 이 스타파워 빼고는 딱히 없기 때문에 그냥 brawler 자체는 좋아요. 이 보너스 라이프 스타파워가 기존에 너무 사기였다 싶으니까, 야, 잠시만, 쟤 왜 저러냐? 너무 고맙고, 야, 잠시만, 이거 고마운 거 아닌가? 아, 이거 잡아야 되는데. 야, 셸리, 셸리, 저리가, 저리가. 야, 이거 잠시만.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겠다. 야, 9명 남았어. 8명. 아니, 야, 시간이 이렇게 지났는데 이거는 이거 티밍하고 있다는 거야. 이거 지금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안 죽었다는 거는 존버만으로 설명이 안 돼요. 지금 티밍을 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야, 큰일 났다. 이거 다이너 애들 티밍하면 답도 없는데. 아, 다이너마이크 지금 <laughs> 보이죠? 100% 티밍이야, 100%. 야, 사거리 밖으로 가야겠다. 이거 그냥 걸리면 안 돼. 눈에 띄면 안 돼. 티밍하는 애들은 지금 로보 형님이 그 철퇴 내릴 거거든요. 저는 로보 형님만 믿습니다. 티밍 다 잡아주세요. 다 뚝배기 깨주세요. 저기 다이너 있다. 다이너. 뭐야, 티밍 애들 다 죽었나? 아, 잠시만. 오케이, 잡았고. 다이너도 그렇지. 형님 좋았고. 형님 셸리 그렇지. 따라가세요. 난 응원할게. 여기서 응원할게. 응원. 셸리 올라고? 올라고? 여기로 올라고? 잘 가고. 야, 뭐 스타파워 안 썼는데도 이겼는데? 야, 그래도 8비트 자체가 이 데미지도 세고 사거리도 좋아가지고 쓸만하네. 스타파워가 딱히 없어도. 그쵸? 그 뭐냐, 부스터 증폭 스타파워로 3대3 모드 잼그랩 이런 데서는 그래도 여전히 많이 쓸 것 같은데, 아무튼 이 보너스 라이프 스타파워는 쇼다운 빼고는 다른 모드에서는 쓸 수가 없습니다. 뭐 시즈팩토리 이런 데서도 쓸 수가 없고, 이제는 오직 쇼다운에서만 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야, 잠시만. 아, 야, 나한테 오면 안 되는데? 자, 빨리 셸리 잡아주고. 그렇지. 어디서? 큐브랑 목숨을 바꿔? 자, 쭉 빠져준 다음에 지금 로보 형님한테 쫓기고 있을 거거든요. 자, 5명 남았고. 자, 가자. 오른쪽 가자. 오른쪽. 달리자, 달리자. 자, 로보 형님이 애들 쫓고 있을 때 뒤통수 한번 쳐야 되거든요. 지금 뒤통수 한번 칠 때 됐어. 자, 따라간다, 따라간다. 위로 따라가고. 니타 쫓기고 있죠. 니타 정신 못 차리죠. 자, 니타 거기로 가면 독가스 나올 텐데. 독가스 나올 텐데. 뭐야 이거. 오야, 곰돌이 소환했어? 곰거나 스타퍼. 곰돌이 잡아줄게. 곰돌이 일로. 곰사냥 간다. 곰사냥 가고. 니타 잘 가고. 그렇지. 형님까지 깔끔하게 먹어주면서 공 깔아주고 몸빵. 저리가. 아, 야, 저 큐브 먹고 싶은데. 아우, 이거 양각 잡히겠다. 이거 큐브 먹으면 안 되고, 큐브 먹는 순간 목숨이랑 바꾸는 거예요. 자, 보너스 라이프 스타파워가 있다곤 하지만 그래도 이거 큐브 다 잃어버리기 때문에 죽으면은 아껴주면서 조심해야 돼요. 자, 레온 지금 쫓기고 있죠? 레온 정신 못 차리고.
아우, 야, 스파이크 뭔데 저거. 스파이크 선인장 일로와, 선인장. 자, 지금 레온 정신없고, 저 밑으로 내려갔나 보다. 지금 왜 쫓기는데요? 저 안 잡냐? 다 어디 갔어? 로보 형님 어디 갔어? 그래, 로보 형님 지금 체력도 많고 형님 아직 건장하시거든요? 야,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레온 잘 가고, 레온 바이. 레온을 잡아, 레온. 아니, 야야, 스파이크야. 아, 얘 무슨 나한테 원한이 있니, 얘는? 야, 잠시만, 얘 던지는 게 거의 야구선수급인데? 와, 야, 이렇게 맞는다고? 야, 이거 큰일 났다. 잠시만. 야, 일로와봐. 아우, 선인장 일로와. 야, 부활한다, 부활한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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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선인장 너만 잡는다, 너만 잡는다, 너만 잡는다, 이 자식아. 어디서 나를 잡고 죽으려고 해. 자, 야, 큰일 났다. 근데 큐브 다 잃어버려가지고 공격도 딱, 야, 잠시만, 나한테 온다고? 아, 야, 레온 궁 써가지고. 제발, 제발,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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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아, 오지마. 아, 야, 아, 야, 밑으로 못, 안 되냐? 레온이라도 잡아야겠다. 레온, 레온. 그렇지, 2등, 2등각. 이거 어쩔 수가 없어, 어쩔 수가 없어, 어쩔 수가 없어. 야, 2등 그래도 잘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렇게 8비트의 보너스 라이프 스타파워 너프 먹은 거 좀 보여드렸는데 확실히 안 좋아졌죠? 진짜 부활을 해도 크게 의미가 없어요. 그나마 쇼다운에선 좀 의미가 있는데 다른 모드들에서는 아예 의미가 없는 그런 스타파워입니다. 요즘 왜 안 쓰이는지 알겠죠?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